화이팅!
자꾸 접으면 안 돼. 자꾸 밑에 노리잖아. 접으면 안 돼.
일어나.
확, 시윤아 확 밀어야지.
박신 정신 차려.
확 밀어야지. 확 밀어야지. 후보! 시윤아 밀 거고 확 밀어. 박시윤.
정신 차려.
똑같이 해야 돼. 똑같이. 시윤아 똑같이 해야 돼. 똑같이.
시윤아.
시윤아 똑같이 똑같이. 어.
아우, 이한이 많이 아파요.
같이 밀리면 안 돼. 뒤로 가면 안 돼. 뒤로 가지 마. 어, 뒤로 가지 마. 자꾸 걔가 뭐만 치잖아. 머리. 그렇지. 그게 두 번 가, 두 번.
밀어.
그렇게 두 번.
따라가, 따라가.
또. 또 온다. 밑으로 온다. 밑으로 온다.
아우, 아우.
어휴.
파이팅!
좋아, 좋아. 시윤아. 이렇게. 머리. 머리.
정현을 이겼어.
어머. 머리.
화이팅! 시윤아, 이렇게 줄 맞춰서 하자. 장성호 화이팅!
장성원 화이팅!
장미주! 장미주! 아까 얘기한 거 알지? 뭐 얘기해? 뭐? 뭐 들어가다 절대 못 치. 들어가다 차라리 손목을 쳐. 알지? 절대.
아, 은혜, 은혜 쌤하고.
손목. 손을 치면. 허리! 허리! 아, 좋아, 미주! 자. 밀리면 안 돼. 그렇지. 좋아, 좋아. 화이팅!
이야.
짧다, 짧어.
시윤이 말이 맞아.
머리! 머리, 아우! 밀리지 마, 미주야. 지금도 뒤로 가잖아. 뒤로 가다 치잖아. 뒤로 가지 마. 아이고. 들고 치면 안 돼. 절대. 들고 치면 안 돼. 절대. 아우. 미주야, 미주야. 지금. 아! 그거 말고. 그거 말고. 이게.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박채웅 잘하는데.
형 맞겠다. 어, 형 맞으면 안 돼.
너무 긴장해.
스타일 비슷한데? 스타일이 비슷해. 스타일이 비슷해. 아, 뭐, 뭐 먼저 해야 돼. 먼저, 먼저! 먼저! 머리!
와!
그렇지. 이게 먼저! 먼저, 먼저. 몰아서. 스타일이 비슷하신 분이 많네.
관장님이랑 스타일이 되게 비슷해.
누구요?
금방 들어오신 분.
제 아버지잖아요. 네. <laughs> 일부러.
화이팅! 아,
이겨도 돼요. 무리, 무리 안 해도 돼. 발을 많이 움직여야 돼요. 발이 너무 붙어 있어. 에이, 발이 너무 붙어 있어요.
천천히.
어, 밀고 밀 밀어 밀어 밀어. 발, 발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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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세요. 뒤로. 뒤로 빼세요. 뒤로.
아우.
뒤로 빼라니까. 뒤로.
끝. 지켰어야지.
엄청 잘해. 화이팅! 왕준이 화이팅!
화이팅! 와!
오! 한재인 화이팅!
화이팅! 아우, 또 상단이요. 하필 또 상단이요. 뭘 하려고 하지 말지. 뭘 하려고 하면 지든디.
삼 대 이 대 사 대 일 끝났네 어차피.
화이팅! 아, 화이팅!
어우.
화이팅!
아우.
근데 아까 하신 용관 사부님이 어쨌든 그분도 오래 운동 오래 하신 분.
씨름 씨름.
아, 안타깝다. 화이팅!
원래 이렇게 대회할 때 아는 사람 만나면
거리 됐는데. 왼손목, 왼손목.
아우. 화이팅! 아우. 에이.